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아, 어제 아, 이천이십 년 아, 봄 첫 번째 그 들나물 복습 종합편을 올려드렸는데, 아, 어제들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이제 겨울이라 많이들 못 돌아다니시고, 어, 더군다나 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 마음들이 많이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지금 대신해서, 어, 좀 여기저기 좀 많이 다니면서 아, 봄 소식을 이렇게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아, 오늘도 어, 좀 들에 나와 봤습니다. 아, 어떤 나물들이 있는지, 아, 좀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제가 작년에 요 채취 영상부터 해서 여러 편에 걸쳐서, 어, 보여드렸던, 예, 우리가 키다리 나물로 많이 부르는, 예, 삼잎국화예요. 예, 그래도 추위를 이기는 힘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을, 겨울을 거의 죽지 않고 요 붉은 순으로 살아남았다가 이제, 이제 날씨가 예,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예, 조금씩 이렇게 돋아나는 모습, 예, 볼 수가 있네요. 아마, 아, 다음 주, 다음 주부터는, 아, 이게 이제 채취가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지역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여름에 아주 노란 꽃이 상당히 크고 예쁜, 예, 그런 화초용으로도, 어, 많이 이용을 하죠. 그리고 이건 뿌리로 번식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몇 포기만 심어 놓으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번져요. 아, 그리고 맛도 상당히 좋고, 아, 그리고 나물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게 순이 상당히 그 굵고 아주 실합니다. 그래서 많은 양을 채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음, 초봄에, 요 초봄에 요 화원 같은데 이렇게 좀 검색을 해보시면, 예, 이렇게 판매하는 데가 간혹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연 상태에서는, 아, 이제 개울이나 강가 주변에, 예, 이쪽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봄에 이걸 찾으시려고 하면 힘들어요. 아, 그러니까, 아, 요, 어, 이제 여름부터 이제 가을까지 노란 꽃이 필 때, 그때 이 꽃이 있는 자리를 봐두시면, 예, 봄에 나물 하시는데 상당히 좀 도움이 되죠. 예, 위치 파악이 되니까요. 다른 산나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런 것들도, 아, 이제 가을, 겨울철에, 아, 이런 이제 묵은 순이나, 아, 아니면 이제 여름, 가을에 이제 꽃들을, 예, 꽃들의 위치를 이렇게 파악을 해두시면, 예, 나중에 나물 하시는데, 예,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요거는 이제 샐러드로는 드실 수가 없고, 요건 살짝 그 데쳐 가지고 무쳐 드시면 아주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데쳐 가지고 말렸다가, 아, 묵나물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고요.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또, 어, 밭으로 좀 이동을 해봤어요. 어, 일단 여기는 거의 이제 망초들하고, 예, 우리가 이제 풍년초라고도 부르죠. 예, 망초, 그리고 예, 지친개, 쓴맛이 일품인 지친개, 입맛, 예, 돌아오게 하는데 아주 일품이죠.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네요. 그리고 예, 소리쟁이, 예, 국을 끓여 드셔도 좋고 무쳐 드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예, 꽃다지, 꽃다지 어제도 보여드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거의 얘네들이 주종을 이루네요. 그리고 이쪽에 아, 예, 가시상추로 보이는데, 아, 이쪽에 큰 게 있네요. 자, 자, 가시상추로 보입니다. 아, 그러면 가시상추라면 잎 그 뒷맥에, 뒷맥에 가시가 있어야 되겠죠? 자, 어, 가시상추가 아니네요. 이 뒷맥을 만져봤는데 가시가 없어요. 자, 이제 스무고개를 하는 거예요. 자, 매끈하죠? 예. 그리고 아, 요 자른 단면에서 하얀 유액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자, 뭐가 생각이 날까요? 아, 가시상추가 아니라면 요거는 사대풀 또는 왕고들빼기일 겁니다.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어, 상당히 맛있어요. 아주 아삭아삭하고 가시상추나 사대풀이나 왕고들빼기는 네, 상당히 맛이 아주 좋습니다. 쌈 싸 먹으면 아주 좋죠. 고기가 생각이 나네요. 근데 여기는 여기서 어, 좀만 더 가면 바닷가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왕고들빼기보다는 사대풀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 노란 꽃이 아주 음, 예쁘게 피는 네, 사대풀로 음, 보입니다. 음, 가시상추나 음, 왕고들빼기, 사대풀 셋 다 자르면은 하얀 유액이 나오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너무너무 맛있네요. 음. 자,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 지금 자, 요 식물 보이시나요? 당근잎처럼 생겼죠. 어, 요 옆에 큰 게 있네요. 어, 여기도 있고, 자, 요게 요게 제일 제일 크네요. 자, 자, 뭐로 보이십니까? 네, 당근으로 보이죠? 자, 또 뭐랑 또 비슷한가요? 쑥하고도 좀 비슷하지 않나요? 아직 제가 소개를 해드리지 않은 식물입니다. 아, 이게 전국적으로 분포를 한다고 어, 책에는 나와 있지만 얘는 전국적으로 있는 건 맞지만 이 주변에서 쉽게 관찰은 잘 되지 않습니다. 아, 이름부터 말씀을 드리면 얘는 뭘까요? 재쑥이에요. 재, 재쑥. 예, 이름에서 이제 쑥, 쑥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아, 이제 모양이 비슷해서. 하지만 얘는 그 십자화과거든요. 십자, 십자화과. 잎이, 잎이, 꽃잎이 열십자로 이렇게 네 장이 달리는, 예, 냉이과, 냉이과가 십자화과예요. 예, 그래서, 예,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맛과 향이 냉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무쳐 드시거나, 지금 아주 풍성하고 연할 때거든요. 아, 요건 이제 살짝 데쳐서 무쳐 드시거나, 냉이 향이 나기 때문에 국을 끓여도, 예, 무방합니다. 국을 끓여도 아주 맛이 좋아요. 특히 이제 된장국 끓이시면 아주 좋고요. 그럼 이제 냉이 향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하나 제가 캐봤으면 좋겠는데, 요, 요 옆에 있는 걸 한번 캐볼까요? 근데 이제 이 뿌리 같은 경우에는 냉이는 이제 뿌리도 다 먹는데, 뿌리는 이렇게 보시면 작은 뿌리들 있죠. 요런 거는, 요런 거는 드셔도 돼요. 그런데 뿌리가, 어, 좀 이 큰 개체들일수록 뿌리가 많이 굵거든요. 예, 굵어서 굵고 그 좀 이렇게 좀 경화가 돼 있는 형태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풍, 냉이 같은 거보다 일단 많이 풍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는 가급적 쓰지 마시고 연한 것만 쓰시고, 아, 이렇게 이제 잎만, 잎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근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른 이름으로는 그 당근냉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요게, 에, 이제 한 오월이나 유월쯤 되면 키가 한 팔십에서 일 미터 가까이 자라요. 일 미터 가까이 자라는데, 아, 냉이는 하얀 꽃이 피잖아요. 근데 얘는 노란 꽃이 핍니다. 예, 노란 꽃이 피고 이제 씨들은 냉이하고 이제 거의 비슷하게 달려요. 그래서 이제 이 모양은 이제 쑥이나 당근을 닮았지만, 예, 냉이 향이 나는, 예, 그런 식물이 바로, 예, 재쑥, 재쑥이 되겠습니다. 아, 재쑥은, 음, 이게 그 이제 유럽 쪽에서 들어온 귀화 식물로 이렇게들 보고들 있어요. 이게 이제 학계에서도 정확한 그, 그, 그 내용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설명이 돼 있지 않더라고요. 네, 재쑥 향을 맡아보시면 냉이 냄새가 나요. 냉이. 근데 요거는, 예, 무침이나, 예, 국을 끓여 드시면, 예, 아주 좋은, 예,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자, 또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는 거의, 거의 그 정도 나물들인데요. 아, 여기도, 네, 여기도 재쑥이 아주 큰 게 있네요. 굵은 뿌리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해서 냄새를 맡아보면 냉이하고 거의 비슷한 향이 납니다. 음, 상당히 실하죠. 냉이는 잎이 거의 없잖아요. 그 이제 뿌리, 이제 그 굵은 뿌리가 이제 주로 먹는 부분인데 얘는 상당히 풍성해요. 그래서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사대풀, 사대풀이고요. 이제 거의 그 정도인데요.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